최근 암호화폐 시장은 숨고르기에 들어간 모습이지만 리플을 중심으로 흥미로운 움직임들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리플은 웨스턴 유니온 등 글로벌 송금 기업과의 파트너십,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표준 및 스위프트 네트워크의 연관성을 바탕으로 국제 결제 시장의 혁신을 주도할 잠재력을 지니고 있는데요. 특히 수조 달러 규모의 글로벌 송금 시장에서 리플의 역할은 향후에도 더욱 부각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한 리플에게 가장 큰 호재는 바로 리플이 스위프트와의 통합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는 것인데요. 스위프트는 오십 년이 넘게 이어져 온 대표적인 은행 거래 메커니즘입니다. 대부분의 은행들은 이 스위프트를 통해 거래를 진행하고 있는 만큼 국경 간 결제 수단의 권위자라고 볼 수 있는데, 리플의 기술력은 이 스위프트의 단점을 대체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스위프트와의 통합은 명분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으며, 실제로 현재 일만 개가 넘는 은행들이 스위프트를 대신해서 리플을 채택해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리플은 지금 화제의 중심에 서 있고 이에 따른 기대감이 주가에 적용될 수 있는 여지는 충분한 상태인데요. 그렇다면 앞으로 리플의 가격은 어떻게 될 것이며 우리는 얼마만큼의 수익을 볼 수 있을까요? 그에 관련된 이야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앞서 언급드렸듯이 암호화폐 시장이 전체적인 조정기에 접어들면서 많은 자산들도 함께 조정의 장을 걷고 있습니다. 리플도 이로 인한 가격 조정을 강하게 받고 있지만 에스이씨의 소송 종결 소식과 스위프트의 통합 예정이라는 호재거리가 있고, 미국 내 여러 기관들의 블록체인 결제 회사로서 수혜를 볼 가능성이 충분하기 때문에 리플의 미래는 밝을 전망인데요. 여기에 더해 블랙록과 피델리티 등 거대 자산 운용사들의 암호화폐 시장 진출이 가속되면서 이 거대 기업들 또한 리플에게 큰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특히 나스닥 스톡홀름에 리플 이티피 상품이 상장되는 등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은 개인 투자자들의 비중보다 기관 투자자들의 비중이 높아진 상태인데, 이런 상황에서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이 유입될 명분이 만들어진다는 것이 리플에게는 엄청난 호재인 것이죠. 그러나 이런 리플의 호재에도 불구하고 트럼프의 관세 폭탄 영향이 시장에 매우 강력하게 작용되어 있어 리플뿐만 아니라 모든 암호화폐 시장 자체의 불안감이 높아지고 있는 만큼 가격 하락의 압박을 받아 리플의 가격이 조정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조정장 속에서 수익을 보려면 신중한 투자 전략과 매수 매도의 그 흐름을 알아야 하는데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투자법은 이러한 불안정한 시장에서도 안정적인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투자법입니다. 딥러닝을 이용한 코인의 투자 전략과 성과 분석을 학습시킨 에이아이 투자 매매법입니다. 에이아이 투자 매매법의 핵심은 안정적인 수익률인데요.
실전 투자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하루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의 꾸준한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데, 이 투자 기법으로 투자를 하신 분들 중에서는 총 십육 일간 합쳐서 오천백만 원을 수익을 보신 분들이 있을 정도로 에이아이 투자는 그 효용성을 강력하게 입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투자법의 성능은 이미 뉴스로도 여럿 나온 상황인데요. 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어요. 고작 몇 번 들어맞아서 그런 거겠지. 다 조작된 거 아니야? 회사가 어딘지도 알 수 없어. 아직 완성되지도 않은 저런 프로그램에 내 귀한 돈을 넣어? 절대 안 돼. 이렇게 에이아이 투자를 아직도 편협한 시각으로 바라보시는 기성세대분들이 아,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제가 부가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 에이아이는 승률이 상당히 좋습니다. 글로벌 융합학회 및 사이언스 온에서 발표한 논문에 의하면 이 에이아이 투자 매매법은 투자를 진행하였을 때 승률이 무려 팔십 퍼센트를 넘어가는 높은 승률을 기록하고, 에이아이 투자가 조작된 요소도 아닌 것이 실제로 에이아이 데이터로 분석을 해 투자한 작년 국내 주식에서는 이공삼공 세대만 수익을 냈습니다. 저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아마 사십 대를 넘어선 기성세대 분들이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기성세대 분들이 그런 것은 아니지만 이공삼공 세대의 투자자분들을 볼 때 이분들이 어떤 생각을 하실까요? 유행에 휩쓸려 밈주식을 사고 레버리지를 끌어 단기 거래에 몰두하는 철없는 투자자. 하지만 결과는 어땠을까요? 새로 신설된 육십오만 개의 계좌를 기준으로 투자 성적을 따져본 결과 이십 대는 이 점 일팔 퍼센트, 삼십 대는 이 점 구육 퍼센트의 수익률을 거뒀습니다. 하지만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상은 모두 손실을 봤죠. 이처럼 젊은 세대는 에이아이가 분석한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이용해 전략적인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로 인한 안정적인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물린 종목들만 죽어라 바라보면서 구시대적인 투자를 이어가고 있는 동안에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우리 역시 바뀐 시대를 따라가서 에이아이 투자를 이용한 매매법을 익히고 공부를 해야 경제적인 자유를 얻기 위한 그 첫 번째 발판을 마련할 수 있다고 생각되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까지 에이아이를 이용한 투자 매매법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정도면 왜 우리가 에이아이 지표를 이용한 투자를 해야 하는지 충분히 설명을 드린 것 같으니까요. 본격적으로 그 투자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그 전에 한 가지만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해당 영상은 투자 권유 영상이 아니며 투자에 관련된 모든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사실을 인지해 주시고요. 이후 나오는 내용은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을 숙지하셨다는 가정하에 말씀드리는 거니 영상 지금부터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 에이아이 지표를 추가해주기 위해서 트레이딩뷰라는 사이트에 차트에 들어갑니다. 상단에 있는 지표를 클릭하고 머신러닝을 검색하면 machine learning logistic regression이라는 지표가 나오는데요. 이걸 클릭해서 추가를 해줍니다.
Logistic regression은 logistic 회귀라고도 불리는 기법으로 월스트리트 헤지펀드 매니저들이 머신러닝으로 투자를 할 때 사용하는 기법입니다. 하지만 그냥 이대로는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설정을 살짝 변경해 주셔야 하는데요. 그 중에서 지표를 단기 매매에 최적화해주기 위한 설정을 지정해 주겠습니다. Logistic 옆 톱니바퀴를 클릭해서 Input 탭으로 들어가 줍니다. 그 다음 lookback window size를 칠로 변경해주고 필터 시그널을 both로 바꿔주세요. 이렇게 하면 logistic 지표 세팅이 완료가 된 겁니다. 이 지표를 활용한 매매법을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에이아이 매매 전략은 모든 코인, 주식, 해외 선물 자산으로 매매에 활용할 수 있고 분봉, 시간봉, 일봉 등 모든 타임 프레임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해하기 쉽게 비트코인의 오 분봉으로 예시를 들어볼까요? 먼저 저점 부근에서 파란색 매수 표시가 나오면 그 캔들 종가에서 매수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가격이 상승해 고점에서 빨간색 매도 표시가 나오면 익절을 해주는 거죠. 이번에는 logistic 회귀 에이아이 지표를 이용해 하락에 베팅하는 숏 매도 포지션 진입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고점에서 빨간색 매도 표시가 나오면 이후 하락할 것을 예상해 빨간색 표시가 나온 종가 캔들의 숏 포지션에 들어갑니다. 이후 급락이 나왔고 매수 표시가 나온 캔들 종가에 익절을 해줍니다. 이렇게만 놓고 보면 그냥 파란색일 때는 매수, 빨간색일 때는 매도하면 되니까 아주 쉬워 보이실 겁니다. 하지만 투자가 그렇게 쉽다면 아무도 고생하지 않겠죠. 방금 설명드린 logistic 에이아이 지표는 이렇게 하락 추세나 상승 추세가 강할 때는 승률이 구십구 퍼센트지만 추세가 약한 횡보장에서는 큰 수익이 안 나거나 손실이 나올 때가 종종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구간을 필터링 해주는 지표를 두 개 추가해줘서 보다 다양한 상황에서의 대비책을 마련해야 하는데요. 차트 상단 지표를 클릭 후 머신러닝을 검색하면 최상단에 있는 머신러닝, Lorentzian Classification이라는 카테고리가 나오는데요. 이거를 선택을 해주세요. 이 Lorentzian 분류 지표는 알에스아이, 에이디엑스, 씨씨아이 지표를 바탕으로 머신러닝이 학습을 해 계속 승률이 높아지는 지표입니다. 이 Lorentzian 지표는 모든 투자 자산에서의 승률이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월등한 기록을 세우고 있고 이 승률은 계속해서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죠. 이 Lorentzian 지표는 캔들 차트, 커널 회귀선, 신호강도, 매매 시그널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Lorentzian 분류는 자산과 타임 프레임을 결정하면 backtesting 결과를 오른쪽 상단에 자동으로 보여줍니다. 현재 차트는 비트코인 오 분봉인데 확대해서 보면 승률이 무려 칠십일 점 사 퍼센트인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비트코인을 십 분봉으로 바꾸자 승률이 바뀐 것을 알 수 있고 확대해서 보면 승률이 칠십오 퍼센트로 올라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각 타임 프레임별로 승률을 보면서 가장 높은 프레임으로 매매에 적용할 수 있는 거죠. Lorentzian 지표를 보는 방법 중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캔들 아래에 있는 숫자입니다. 이 숫자는 추세 강도를 알려주며 마이너스 팔에서 플러스 팔까지의 수치로 나타나는데요.
마이너스 팔은 가장 약한 추세를 나타내고 플러스 팔은 가장 강한 추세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이 선은 커널 회귀선으로 추세를 나타내는데 이 선이 녹색일 경우 상승 추세로 매수를 나타내고 커널 회귀선이 빨간색일 때는 하락 추세를 나타내 숏 포지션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시그널은 이 화살표 모양인데요. 이 녹색 화살표가 나오면 강력한 상승 추세를 알려주고 그 뒤로 녹색 선들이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녹색 화살표가 나오면 매수에 들어가야 하고요. 그리고 고점에서 아랫방향으로 향하는 빨간색 화살표가 생기면 강력한 하락 추세가 시작되었기 때문에 숏 포지션에 들어가야 합니다. 차트를 보면 아시겠지만 이 시그널이 떤 이후로 빨간 선이 계속 이어진 것을 알 수 있죠. 지금까지 로렌시아 지표를 단독으로 사용했을 때의 매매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번에는 두 개의 매매법을 조합해서 사용해 볼 겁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첫 번째 매매법인 logistic 매매법에 방금 제가 설명드린 로렌시아 지표를 조합하는 매매법을 합쳐서 승률을 올리는 방법을 알아볼 건데요. 먼저 로렌시안 지표 설정 input 탭에서 커널 세팅에 있는 체크박스 외에 다른 체크박스는 모두 체크 해제해주세요. 그리고 모습 탭으로 가서 buy와 sell을 모두 체크 해제해 주시고요. 이렇게 하면 두 가지 매매법이 합쳐져 지표 추가 설정은 모두 완료가 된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지표 하나를 더 추가해야 하는데요. 세 번째로 추가할 지표는 알에스아이 상대강도 지수입니다. 알에스아이 검색 후 상대강도 지수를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설정 변경을 위해 알에스아이 옆 톱니바퀴를 클릭 후 모습 탭으로 가서 알에스아이 이동 평균을 체크 해제해주고 알에스아이 상단 밴드는 팔십으로 알에스아이 하단 밴드는 이십으로 변경을 해주세요. 알에스아이는 차트 아래에 생성이 됩니다. 알에스아이가 오십 위에 있을 때는 강세 추세를 나타내고 오십 아래에 있을 때는 약세 추세를 나타내니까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이렇게 하면 에이아이 지표용 삼 종 세트를 모두 추가한 것이고 설정도 완료가 된 겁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렇게 설정해 놓은 지표를 가지고 실전 매매 전략을 알아보도록 하죠. 먼저 매수 진입 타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매수 타점을 알려주는 logistic에 파란 화살표가 나왔고 매수 타점에서 상승의 지속을 알려주는 초록색 선이 캔들 아래에서 지지를 해주고 있으므로 상승세가 당분간 지속될 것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 하단 알에스아이 매수 타점의 수치를 보면 오십 이상으로 상승 추세가 강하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세 가지 지표가 모두 만족하는 캔들 종가에 매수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손절가는 전저점으로 잡고 일 차 목표가는 손익비 두 배로 잡겠습니다. 이렇게 설정한 이후 차트를 살펴보면 가격은 상승했고 일 차 목표가의 절반을 익절해주고 나머지 절반은 logistic 매도 사인에 전량 익절해주겠습니다. 이번에는 매도 포지션 진입 타점 잡는 방법을 알아볼 건데요. 먼저 고점에서 logistic 매도 시그널이 나왔죠. 그리고 로렌시아 선이 녹색에서 빨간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매도 타점에 있는 알에스아이의 수치를 보면 오십 이하에 있어 당분간 하락세가 지속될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진입가는 세 개 지표가 모두 충족하는 캔들 종가로, 손절가는 전고점으로, 목표가는 손익비 두 배짜리로 잡겠습니다. 이후 가격이 하락해 일 차 목표가의 절반을 익절했고요. logistic 매수 시그널에서 나머지를 전량 익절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안정적인 타점을 잡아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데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에이아이 삼 종 지표를 활용한 매매 전략을 이용하면 여러분들도 본인만의 투자 전략을 구상해서 안정적인 투자를 이어갈 수 있을 겁니다. 이 매매법은 직접 집에서 컴퓨터나 혹은 휴대폰으로도 매매가 가능하신데요. 다만 한 가지 문제가 생기실 겁니다. logistic 지표를 먼저 추가하고 알에스아이를 추가하는 것까지는 문제가 없는데 로렌시아 지표를 추가하려고 하면 유료 결제를 하라고 하는 메시지가 나오게 될 거예요. 한 달에 백이십 달러, 현재 한화 가치로 약 월 십칠만 육천 원을 내야 이용 가능한 금액인데요. 이걸 일 년으로 환산하게 되면 약 이백만 원가량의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해당 금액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을 위해 제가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차트 공유방 링크를 드릴까 하는데요. 다만 유료 리딩방 업자들이 들어와서 악용할 여지가 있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유료방 업자인지 혹은 광고 업자인지 어, 보시는 화면과 같이 직접 검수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꼼꼼히 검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셔서 아시겠지만 정말 너무너무 많습니다. 제발 부탁이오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 중에 업자나 악용 여지가 있으신 분들은 제발 조용히 뒤로 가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부탁 좀 드릴게요. 자, 그래서 어떻게 이백만 원 상당의 차트 공유방에 입장하느냐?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삼이공 이이사공 위 번호로 다른 글자 적지 마시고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지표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연락 주신 분들 꼼꼼히 검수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링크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 보이실 수가 있으니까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팔삼이공 이이사공 위 번호로 지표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설정해놓은 에이아이 지표 차트방 입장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손실을 보고 싶지 않으시다면 저는 그 해답이 에이아이 지표 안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꾸준히 수익을 못 내시는 분들 혹은 코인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해당 방법 꼭 활용하셔서 유료 리딩 업자에게 생돈 갖다 주지 마시고 꼭 원하시는 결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구독자님이신지 확인하는 과정에서 어느 정도의 시간이 소요될 수 있으니 조금이라도 빠르게 답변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개인 채널 펀코인 그리고 별빛코인에 오셔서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정보 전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유튜브에 펀코인, 별빛코인 검색하셔서 들어오신 다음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이 정보들 여러분들께 최대한 빠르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지속되는 경기 침체와 인플레이션 등으로 인해 모두가 힘든 상황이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방법이 여러분에게 경제적인 자유를 얻을 수 있게끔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